네, 오늘 오전에는 보훈처 그리고 권익위 88 관광개발이 얼마나 시대착오적인 업무 관리를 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보훈처인데요. 처장님.
네.
전몰 군경하고 순직 군경, 그러니까 전사자하고 순직자 구분하시죠?
네.
지금 5.18 당시에 80년 5월에 거기 참여했던 군인들 중에 사망하신 분들이 있죠.
네.
그중에 22명이 전사자로 돼 있거든요. 알고 계시죠?
알고 있습니다.
이게 벌써 몇 년 동안 국감 때마다 나온 얘기인데 도대체 왜 아직도 그렇게 그대로 있습니까? 5.18이 혹시 전쟁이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왜 전사자로 돼 있습니까?
네. 참 정말 죄송스럽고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죄송스럽고 안타까우면 벌써 몇 년 동안이고, 사실은 이거는 90년대 그 80년 5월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부터 저거 순직자하고 전사자하고 바뀌어도 예우나 보훈에서는 변화가 없죠.
네.
그러니까 차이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는 결국 80년 5월 광주민주항쟁을 어떻게 바라볼 거냐.
네.
그리고 가치체계의 문제란 말입니다.
네.
왜 안 하십니까, 저거를?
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 부분에 대한 역사적인 그리고 법적인 이런 정리가 다 끝났는데도 아직 이 부분이 정리가 안 된 부분에 대해서 정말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저희도 그 이유도 법적인 조문의 문제 뭐 이런 문제 때문에 계속 그런데 이 부분을 네.
아니, 그러니까 같은 부처에 국방부가 어떻고 보훈처가 어떻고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같은 정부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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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이번에는 풀어내십시오.
예, 정말 좀, 예, 네,
내일 당장이라도 국방부 장관을 만나시든 관련 부처하고 상의를 하시든 재심위원회를 여시든 저거 풀어야 됩니다.
예. 뭐 최근에 들어서
부끄럽지 않아요?
네, 노력을
정부가 국민들에게 5.18은 민주화운동이라고 하고 그리고 그 5월 정신을 계승해 가자고 이제 헌법 전문에까지 포함시키자는 이 교과서에 다 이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아직도 그때 그 가치체계를 제대로 정립을 안 하면 국민들이 어떻게 정부를 믿겠습니까? 대법원의 판결도 나왔고 다 정리가 됐는데 혹시 못 하시는, 혹시 방해하는 뭐 그런 누가 있습니까?
서로가 다 하려는 마음은 다 있는데 그런 법적인 어떤 조문의 요 문제 때문에 근데 좀 더 협의를 잘 좀 적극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법조문이 문제가 되면 개정을 할 테니까 말씀을 하세요.
네. 네.
예?
네.
저거는 제가 보기에는 보훈처와 국방부의 직무유기에 다름 아니에요. 다른 이유가 없어요, 지금. 그 벌써 한 30년째, 80년 5월로 치면 40년째 지금 있는 건데, 왜 그걸 전쟁으로 규정을 하냐고요. 저것 때문에. 바꾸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꼭 바꾸십시오.
네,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88 관광개발 좀 볼게요. 저 문서 접수대장인데 손으로 써져 있죠.
네.
언제부터 저렇게 하고 계십니까?
이전부터 계속 저렇게 대응하는데 제가 의원님, 네.
우리나라 공공기관 중에 저렇게 지금도 수기로 문서를 주고받는 데가 있습니까? 왜 그러십니까? 했더니 답변이 3천만 원 정부와 예산이 없어서 그렇다고 그러는데 말이 됩니까? 순이익이 수십억 원 나온 회사인데 공공기관이
조속히 전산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진하겠습니다. 네.
하셔야 되겠죠.
예, 바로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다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저렇게 공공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을 위반하는 2019년에 확인된 것만 35건이나 빠져 있어요.
네.
기록에서. 공공기관이 저렇게 운영되면 안 되겠잖아요.
네.
그 다음에 권익위요. 위원장님, 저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홈페이지 맞죠?
네, 그렇습니다.
혹시 안 보이신가요?
보이긴 하는데, 네, 어떤 지적하신지 자꾸.
잘 보이시죠?
네.
왼쪽은 봐보세요. 권익인데, 권익이면 국민들이 소통하기 제일 편하게 돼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저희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들어가서 보려고 아무리 살펴봐도 어디 들어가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왜 이렇게 돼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며칠 전에 오른쪽처럼 고쳤어요. 어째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네. 사실 제가 권익위원장에 취임하면서 저도 똑같은 그런 질문과 그리고 개선을 당부를 했었습니다.
취임하자마자 바꾸셔야죠.
그래서 지금 계속 수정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런 거 보면 지금 이해충돌 문제나 다른 권익위에서 해석해내고 이 권익위를 운영하는데 왜 그렇게 자꾸 문제가 나오는지 알 수가 있어요. 체계적으로 업무 관리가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혁신위 같은 걸 구성해서라도 한번 업무 혁신 방안을 88도 그렇고 권익위도 그렇고 보훈처도 그렇고 이게 다 막 몇 년씩 되고 오래전부터 잘 안 되고 있는 것도 너무 많아요.
네.
꼭 챙겨주십시오.
네.
네.
지적에 공감하고 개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민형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질의는 존경하는 배진교 의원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슬라이드 좀 준비해 주실래요?
예. 보훈처장님, 저 사진 누군지 아시겠죠?
네. 네.
녹두장군입니다.
네.
독립유공자 맞습니까?
아닙니다.
왜 아니죠?
선정이 안 됐습니다.
선정이 안 된 이유가 특별히 있습니까?
지금까지 수차에 걸쳐서 심의를 했는데 선정이 안 됐습니다.
자, 예, 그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갑오의병, 그러니까 1차죠. 그 다음에 을미의병 3차인데요. 그 사이에 2차 동학농민전쟁이 있었거든요. 1차하고 3차는 돼 있죠?
네.
근데 왜 2차만 안 돼 있어요?
아니, 1차 안 돼 있습니다.
넘겨보세요. 돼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이게 다 항일 독립운동인데 2차 동학만 빠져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국가유공자로, 독립유공자로 선정이 안 됐다는 말씀을
서훈 대상에서 빠진 이유가 지금 제가 뭔지 여쭙고 있거든요. 제가
1차도 안 돼 있습니다. 네.
1차도 안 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제가 아는 거하고 다르군요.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1차, 2차가 왜 돼 있는지, 1차, 3차가 왜 돼 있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교과서에 보면요. 다음 장 넘겨보세요. 2020년 고등학교 교과서입니다. 다 항일 부국투쟁, 반외세 투쟁 이렇게 규정이 돼 있고요. 또 법률 보겠습니다. 독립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1945년 8월 14일까지 국내에서 일제의 국권 침탈을 반대하거나 독립운동을 위하여 일제에 항거하다가 그 반대가 순국한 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해당되죠.
네.
2차 전봉준 장군도 해당되는 거죠. 또 보겠습니다. 동학농민혁명 참여자 등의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에도 일제 침략으로부터 국권을 수호하기 위해 2차로 봉기하여 항일무장투쟁을 전개한 농민중심 혁명 참여자 이렇게 얘기돼 있잖아요. 전봉준 장군 여기 해당되죠.
네.
제가 알기로는 아마 일부 학계나 이런 데서 반대가 있어가지고 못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얼른 앞뒤를 좀 살펴보셔서 명백하게 항일 독립운동을 했는데 서훈 대상에서 빠져있는 부분을 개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훈공단 이사장님, 자료를 좀 보겠습니다.
네.
보훈병원 공공의료기관 단일기관으로 보면 규모가 제일 크죠.
네.
서울중앙보훈병원 같은 경우는 병상수로 보면 전국에서 5번째인데요. 이 보훈병원이 공공의료기관 대표하는 걸로 봐도 되겠죠?
예, 제일 큽니다.
예, 예. 그런데 전문의가 왜 이렇게 부족합니까? 저기 보시면 지금 부족 인원이 26명으로 나와 있는데
현원을 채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유가 있습니까, 특별히? 안 옵니까?
네, 뭐 지원자가 태우시고.
예, 조금 더 보겠습니다. 지금 주요 공공병원 100병상당 전문의 수인데요. 건보 일산병원, 국립중앙병의료원, 보라매병원, 원자력의료원 이런 데는 다 25명에서 30명 그 사이인데 보훈병원만 그 절반밖에 안 돼요.
네,
전공의 확보 비율도 보겠습니다. 다른 곳은 그래도 다 50% 이상 60% 이렇게 되는데 보훈병원이 또 제일 낮습니다. 31%. 전문의 1인당 연간 외래 진료 인원수를 봐도 보훈병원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 얘기는 주로 이용하는 분들이 이 보훈 대상자들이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뭐 일부는 그렇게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니, 의료 품질 서비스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예,
예. 저 개선 방안을 꼭 찾으셔야겠죠.
예, 동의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번에 전공의 집단 파업에 있었어요.
네,
거기에 보훈병원도 참여를 했더만요.
예,
8월 7일부터 9월 8일까지 15일 동안 528명이 누적적으로 참여를 했는데 대부분 휴가인데 보니까 8월 24일하고 25일만 무단으로 돼 있어요. 저게 무슨 뜻입니까? 휴가인데 무단으로 돼 있어요. 무단 결근한 거죠?
예, 그 사람들은, 예, 예,
넘겨보겠습니다. 예. 그런데 보훈병원 전공의 수련 지침이나 이런 데 보면은 전공의는 재해 등 비상사태가 발생할 경우에 병원의 보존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코로나19 제1급 감염병 맞죠?
네,
그런데 왜 무단 결근을 했죠? 파업에 지금 참여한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지침을 어긴 거잖아요.
예.
징계하셨습니까?
징계를 하지 않고 이 사람들을 개인 연차 처리를 했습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이게 이제 그 개개인들의 어떤 뭐 집단 행동이긴 하지만도 그게 전체 협의회에, 네, 맞습니다.
에이, 전공의 협의회 눈치 보신 거죠? 아니, 공공의료원의 이사장께서 전공의 협의회 눈치를 보시면 어떻게 합니까?
아니, 근데 그게, 아니, 근데 그게 아니, 그렇지는 않은데, 근데 어차피 전체가 그렇게 움직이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저희들도,
압력이 그렇게 셌습니까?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1급 감염병 하에서 공공의료원에 전공의가 자기 직무를 이탈해서 무단 결근을 해가지고 파업에 동참하고 있는데 그걸 그냥 두신다는 게 말이 됩니까?
뭐 이 사람들의 독자적인 행동으로도 보기 어렵고요. 전체적으로 이 전공협의회, 예, 그건 그 원칙적으로 보면 지금 지적하신 부분이 맞습니다.
아니, 개인들이 다 거기서 근무를 하는 분들이 독자적인 행동이 아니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조치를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지금 이 보훈 그 병원의 이 의료 인력을 보면 우리나라 의사 인력 되게 부족하죠.
네, 그렇습니다.
서울대 보건대학원장도 하셨죠, 이사장님?
예, 예.
예. 의사 인원 대폭 늘려야 한다. 그리고 공공의대 설립해서 공공의료의 품질을 향상시켜야 된다. 동의하십니까?
예, 공공의료 확대는 확실하게 저는 주장하고 있고 동의합니다.
예. 꼭 그렇게 좀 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네네.
저거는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보훈병원에서 다품목 처방이라고 잘 아시죠?
예.
12가지 이상의 약을 동시에 투약하는 경우.
예.
이게 엄청나요.
예, 맞습니다. 100,
이거 다품목 처방하면 부작용 일어날 수 있다는 걸 잘 아시잖아요.
예.
왜 저런 일이 벌어집니까?
아마 우리 병원에 오시는 환자들의 특성, 고령 환자에 대해 다중, 여러 가지 질환을 함께 갖고 있는 분들.
바로 그 특성 때문에 더더욱 약을 조심해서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저도.
위험한 분들인데, 어려운 분들이고, 저거 계산하셔야겠죠.
예. 네.
계산안을 꼭 마련해서 공감 전까지 좀 방안을 좀.
네. 잘 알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네, 민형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배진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면 질의 형태로 준비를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걸 서면 질의를 나중에 보내겠습니다라는 말씀만 하겠다고요. 30초.
예, 그러세요.
예.
30초 내로 끝내주시기 바랍니다.
그 국민권익위원회 채용비리 연루자 처벌 수위가 각 부처별로 제각각이다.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지자체장들이 한결같이 저한테 지금 보내오는 게 공공기관 청렴도 측정해서 발표하잖아요. 이 모형 좀 개선해야 된답니다. 그 다음에 보훈처에 그 광복군이 우리 국군의 뿌리잖아요. 9월 17일이 광복군의 날인데 이거 기념일이 돼 있지 않아가지고 아주 초라해요. 그거 좀 기념일 지정하는 거. 그리고 현충시설 중에 지금 규정에 맞지 않는 현충시설이 몇 가지 있어요. 그거 제가 정리해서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김백일 장군 동상, 백선엽 장군 전적비 이런 것들이 지금 규정에 맞지 않는 것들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권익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아까 그 제도 개선 권고 중에서 한 20% 정도 이행을 하지 않는데 특히 그 중에 그 다부처가 연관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요거 방안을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서면으로 제가 따로 다 드리겠습니다.
네.